저작권 한국일보. 축구대표팀이 이십오일 현지 시간 러시 상트페테르부르크 로모노소프 스파르타크 훈련장에서 공식 훈련을 하고 있다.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한국 대표팀. 손흥민이 에프조 삼 차전 한국과 독일의 경기를 이틀 앞둔 이십오일 오후 현지 시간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스파르타크 스타디움에서 열린 훈련에서 공에 발을 얹은 채 상념에 잠겨있다. 조별리그 일, 이 차전을 모두 패한 신태 용호는 오는 이십칠일 오후 열한 시 한국 시간 카잔 아레나 에서 디펜딩 챔피언 독일과 십육 강 진출의 명운을 건 끝 장 승부를 펼친다. 상트페테르부르크 능 류효진 기자.